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이제 수술을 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수술을 하기 전에 필러를 녹이러 가야 되는데 오늘은 가서 필러를 녹이고 왔어요. 진짜 도드라져 보여. 대박. 앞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팔자가 대놓고 보이는. 네, 저는 이제 내일 수술을 해야 돼서 챙겨야 될 것들, 뭐 옷 같은 거 챙기고 이제 서울에서 한 며칠 있다 올 거여가지고 며칠 있을 짐까지 좀 챙겨볼게요.
모자 챙기고.
저는 드디어 내일 수술을 합니다. 내일 수술이어서 금식하라고 아까 전화 받아가지고 저 금식하고 있고 내일을 위해서 저는 오늘 좀 일찍 자려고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수술 당일인데 어떠세요?
떨려요, 진짜로.
디자인할 텐데 조금만 앞으로 붙어 주실게요. 되셨고요. 마스크 이제 끼셔도 되고.
수술 끝나고 뵐게요. 안녕하세요. 정신이 지금 오락가락 해가지고 졸려요. 이따 집에서 봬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2일차고요. 조금 더 많이 내려왔어요, 붓기가. 꼬맨 부위에다 톡톡톡 해주고 올게요. 한 번 더 해야겠어. 내 몸은 소중하니까. 말린 다음에 이거거든요. <laughs> 꼬맨 부위에다가 붙여주면 끝! 간단해요. 하루하루 맨날 찍어가지고 붓기 빠진 모습 보여드릴게요. 안녕.